여러분, 우리가 지킬 수 없는 이 맹세를 우리가 하게 되면 이 말이 우리 인생에 어떤 작용을 할까요? 마가복음 6장에 보면 헤롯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헤롯이요, 자기 생일날에 딸이요, 헤롯을 위해서 춤을 막 춰요. 헤롯도 너무 즐겁지만 거기에 왔던 초대해 왔던 귀족들, 왕족들이 너무 좋아하는 것을 보면서 딸에게 이런 맹세를 하죠. 마가복음 6장 23절입니다. 맹세하기를 무엇이든지 네가 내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까지도 주겠다, 이렇게 말을 하죠. 이 딸이요, 엄마한테 가지요. 엄마가 사줘야지요. 뭐라고요? 세례 요한의 목을 잘라갖고 쟁반에 가져오게 해라, 그런 것입니다. 딸이 가서 헤롯한테 말하는 거죠. 헤롯이 그때 어떤 심정인지 성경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느니라. 그렇게 세례 요한의 머리를 쟁반 위에 올려 가져다 줍니다. 헤롯은 요한을 죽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이 해버린 맹세, 그것을 지키는 멋있는 왕이라는 체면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이죠. 잘못된 걸 알면서도 뒤로 물러서지 못한 것이죠. 이게 오늘날의 우리 모습입니다. 주님은요, 우리가 뱉은 말이 어떤 일을 하는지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12장 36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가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라고 말합니다. 말은 그냥 공중에 흩어지는 소리가 될 수 없다는 것이죠. 마지막 날, 곧 심판날에 다시 꺼내어 보실 바로 기록장에 기록된 바로 기록물이라는 겁니다. 잠언 18장 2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기가 한 말이 자기 인생을 묶어버린다는 거예요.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 반드시 나를 붙잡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함부로 말하면 안 되죠. 그러나 우리는 살다 보면 헛된 약속합니다. 분노와 저주의 말도 서슴지 않습니다. 자기 체면과 의를 세우려고 위장하는 말도 뱉습니다.
우리는 이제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그 말에 묶여 우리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바로 비극적인 자가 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이런 우리를 예수님께서 구원하셨습니다. 우리가 한 말에서 예수님이 우리를 해방시키셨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사야 53장 7절입니다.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같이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가 한 말의 대가를 침묵으로 대신 짊어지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이 아니라 침묵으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의 말의 저주를 대신 담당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십자가에 의해서 예수님은 마지막에 이렇게 외치십니다. 다 이루었다. 이 한마디가 우리가 한 말의 저주에서 우리를 완전히 해방시키는 복음의 선언의 말씀입니다. 우리를 말의 공포에서 해방시키시는 바로 선언의 말씀입니다.